안녕하세요. 제이리무진 평택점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 NQ5 스포티지 차량이고요. 작업은 천장 엠보싱 작업을 했습니다. 이 차량은 엘피지 차량이고요. 천장 작업한 상태고, 천장 색상은 카멜 브라운이라고 해서 스타리아, 스타리아 브라운 색깔 시트하고 되게 비슷한 색상이에요. 브라운 계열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천장 작업을 하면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메모리폼, 아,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스폰지를 붙여놔서 천장 엠보싱 작업을 하시면 약간의 냉난방 효과도 볼 수 있고, 그리고 방음 효과도 살짝 보실 수 있으세요. 지금 이렇게 다 핀 작업을 해서 이렇게 이제 푹신푹신하게 이렇게 다 작업을 했고요. 구석구석 꼼꼼하게 주름 하나 없이 작업을 했습니다. 햇빛 가리개 역시 작업을 다 했고요. 운전석 쪽도 햇빛 가리개, 그 다음에 A pillar, A pillar 보면은 밑에 스피커 구멍도 살렸고, B pillar, C pillar. C pillar 같은 경우에는 굴곡이 너무 심해서 패턴 작업이 들어가지 않으면 작업하기가 상당히 힘들고 깔끔하게 나오지 않아요. 조수석 A pillar, B pillar, C pillar. 여기 미싱이 들어간 게 보이시죠? 패턴이. 이렇게 NQ5 스포티지 천장 엠보싱 작업 마무리했고요. 천장 엠보싱 색상은 스무 가지 정도가 있어요. 스무 가지 정도 있고 투톤까지 가능하시니까 원하시는 색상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고, 작업 시간은 여섯 시간 정도, 여섯 시간 정도 생각하셔야 되고, 예약은 최소한 오 일 전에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기아자동차 NQ5 스포티지 차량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